자, 우리 대손회계 또 이어서 같이 볼까요? 대손회계는 들어가기 전부터 별표 3개 치고 들어갈게요. 대손회계는 계산 문제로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계산 문제 나오면 대손에서 나올 확률이 커요. 그래서 대손회계는 좀 중요하니까 같이 집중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책 21페이지 대손회계. 대손이란 뭐냐? 쉽게 말해 내가 물건을 팔았어. 그래서 돈 아직 못 받은 상태야. 앞에서 배웠던 받을 돈이 생긴 거예요. 매출 채권이. 그런데 이놈이 나중에 준다고 매출 채권 줬는데, 즉 어음이나 이런 거 줬는데 나중 돼서 나몰라라 하는 거야. 배째라 하는 거지. 즉 받을 돈이 있었는데 얘 홀라당 못 받게 생겼네. 그러면 우리는 물건 팔았을 때 회계처리 잠깐 볼까요? 물건 팔았을 때 회계처리 보면 매출 수익의 증가 대변 해서 뭐 5,000원이면 5,000원 하면서 차변에 받을 돈 외상 매출금이 생겼다. 외상 매출금 자산의 증가로 차변에 왔는데, 이 상태라면 우리는 매출을 잡았으니 수익이 발생이 됐을 거고, 아직 못 받았다 하더라도 우리 현금주의가 아니잖아요. 발생주의니까 못 받았다 하더라도 수익은 발생이 됐어요. 그러면 수익이 발생이 됐으면 얘와 관련된 세금도 발생이 되겠지. 뭐 뒤에서 볼 건데 부가세나 기타 세금 등이 발생이 될 거야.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이 돈 홀라당 못 받게 생겼네. 나는 이 5,000원과 관련이 돼서 수익도 잡고 이와 관련된 세금도 냈는데 나중 돼서 얘 못 받게 생겨서 그럼 나는 얘 잡으면 안 됐겠지. 억울하잖아. 나는 실제 받은 돈도 없고 그랬는데 낼 세금은 다 내고 나만 불이익을 당한 것 같아. 그래서 회계는 이런 억울함을 좀 해소해주기 위해 대손이라는 회계를 반영을 시켜주겠다라는 거예요. 즉 못 받은 돈에 대한 거를 일정 부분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대손 회계다. 보시면 기업이 보유한 외상 매출금, 대여금 등이 있는데 거래처의 파산, 부도 등으로 회수가 불가능하니 불가능함을 회계로 인식해주자, 좀 인정해주자라는 거, 좀 봐주자 해서 대손 회계를 배운다라는 거예요. 해서 대손을 인식하는 방법은 뭐냐? 책 내용 보시면 동그라미 1번, 채권이 발생했을 때 대손상각비라는 이름으로 비용인데 내가 못 받은 거에 대한 슬픔을 좀 인정해 줄게. 그 슬픔, 그 비용 이름 뭘로 할 거냐? 대손상각비로 할 거다라는 거. 그래서 대손상각비라는 계정으로 회계 처리한다. 다만 얘가 못 받을 돈이 외상 매출금이냐 또는 업무와 관련 없이 대여금이냐에 따라 대손상각비가 판매비와 관리비로 될 수도 있고 영업과 관련이 되지 않았으면 그 외 채권에 대한 것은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해야 한다. 밑줄. 이 두 줄은 밑줄 별표. 매출 채권과 관련된 대손상각비는 판매비와 관리비, 그 외 발생된 대손상각비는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한다. 문구로 하나 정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매출 채권, 즉 업무와 상관없이, 업무 상관 여부 관계없이 못 받은 금액, 즉 대손상각비에 대해서는 무조건 판매비와 관리비로 처리한다. OX, X죠. 무조건 판매비와 관리비 아니고 관련이 됐으면 판관비, 관련이 없으면 영업의 비용으로 구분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차이인지는 우리 뒤에 가서 손익계산서 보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영업과 관련이 된 부분인지 아닌지를 구분 지어주겠다. 자, 대손상각비로 인식을 하는데 그럼 대손충당금은 뭐냐? 대손상각비는 지금 당장 못 받은 거에 대한 비용으로 인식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대손충당금은 약간 저축 개념이야. 내가 못 받을 것 같으니 얘 조금씩 조금씩 미리미리 아파하자라는 거. 쌓아놓자. 내가 지금 당장 100만 원어치 물건을 팔았다 라고 하면 이 100만 원 중에 얘 보니까 보통 한 2% 정도는 자꾸 안 주는 것 같아. 거래해 보니까 한 1% 정도는 이 금액에서 매번 까먹는 것 같아. 미리미리 알 수 있겠죠. 수많은 거래를 하다 보면. 그러면 이 금액에 대해서 10,000원 미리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미리 좀 아파하자, 미리 좀 슬퍼하자, 이렇게 쌓아놓는 거예요. 저축의 개념이죠. 그랬다가 나중에 진짜 못 받으면 얘랑 상계시키는 거고 미리 써먹는 거죠. 그래서 못 받을 것 같은 금액을 미리미리 저축해 두는 개념이 대손충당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손충당금은 매출채권, 대여금 등이 준하는 채권에 대한 차감 계정으로 채권의 차감 계정, 즉 자산의 차감 계정이에요. 자산의 차감 계정. 미래 발생한 대손에 대비해 미리 설정하는, 미리 아파하는 계정 과목이다라는 거. 그래서 대손 상각비는 비용이고 대손 충당금은 자산의 감소 계정이다라는 거예요. 관련 회계처리 뒤에서 예제로 볼 거니까 뒤에서 보시고, 회계는 일정 우리가 수많은 거래를 하면서 발생된 얘를 대손율이라고 그래요. 대손율. 대손율을 니네가 아, 얘네랑 거래할 때는 한 3% 또는 4% 못 받을 것 같으면 그 정도 미리 슬퍼해, 미리 좀 대손충당금 설정해놔 라고 해주는데, 세법은 그렇게 인정이 많지 않아요. 세법은 회계에 비해 약간 차가운 사람이야. 그래서 야, 나 우리는 세법은 5%까지 인정 못해줘 해서 정해놓은 거예요. 대손율을 일반적으로는 1%, 금융기관은 2%까지만 우리는 인정해 줄 거야 라고 해서 회계와 세법이 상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손이라는 거예요. 전부 다 이해해 줄 수 없으니까. 왜냐면 얘는 대손은 어찌 보면 비용이에요. 그러면 비용을 많이 잡아버리면 이익이 적어지거든. 구조를 한번 보면 우리가 발생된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하면 우리 회사가 벌어들인 순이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익 기준으로 세금이 발생이 된다. 그렇다면 대손율을 올려서 비용을 올리면 이익이 적어지겠죠. 그렇다면 세금도 줄어들겠죠. 그럼 세법은 이걸 좋아하겠어요? 아니겠죠. 정상적인 금액까지는 인정해줘도 너무 터무니없이 대손율을 올려서 이익 줄인 다음에 세금 줄이면 안 좋아하겠지. 그러니 한도를 두는 거예요. 세법에선 일반적으로는 1%, 금융기관은 2% 정도 못 받을 거가 거기까지만 인정해주겠다라는 거. 자, 그렇다면 대손충당금 설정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우리만의 또 용어를 하나 가지고 가죠. 대손충당금은 이 용어만 기억하면 돼요. 되게 하라. 대손충당금은 기말 일정 시점에 그 금액이 되게 하라. 요거만 기억해 주시고 보시죠. 자, 설정을 할 건데 그렇다면 어떻게 설정할 거냐? 채권 잔액, 내가 받을 돈이 만약에 100만 원이다 라고 하면 100만 원에 대손율 1%로 가정하면 1% 그러면 이 금액만큼 되게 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처음으로 압하는 단계야 라고 하면 100만 원에 1% 10,000원 되게 하라. 그럼 얼마 설정하면 돼요? 처음이면? 그쵸? 기존에 없으면 0이니 10,000원 되게 할 거면 10,000원만 더 설정하면 되겠죠. 해서 차변의 비용으로, 비용의 증가로 대손상각비 10,000원 하면서 얘 우리 저장해두는 통장 이름 뭐였죠? 대손충당금. 그래서 대손충당금이라는 통장에 아파함을, 우리의 슬픔을 저장해두는 거야. 그래서 대손충당금 10,000원. 만약에 기존에 우리가 아파했던 통장 잔액에 3,000원이 있다 라고 하면 10,000원 되게 해야 하는데 기존에 3,000원이 있다. 그럼 얼마만 더 아파하면 돼요? 7,000원만 더 아파하면 되겠지. 7,000원만 더 상각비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7,000원만 추가적으로 설정을 하면 결과적으로 기존에 3,000원 있었고 우리 이번에 설정한 7,000원 있어서 결국 합계 금액 10,000원이 되게 하라. 말 잔액의 대손율만큼 대손충당금 되게 하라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미리 압한 금액이 10,000원 있는데 저장해 둔 금액이 대손충당금 금액이 10,000원 있는데 우리 실제로 10,000원만큼 못 받았어. 좋은 일은 아니죠. 어쨌든 돈 못 받았으니까. 그러나 우리 미리 그래도 좀 슬퍼했던 금액 써먹자. 못 받았지만 미리 아파한 거 있으니까 그때 가서 확정이 돼서 못 받았다 하더라도 그땐 좀 덜 슬퍼하자. 그거 써먹자. 해서 쌓아둔 대손충당금 10,000원 얘 써먹자라는 거예요. 대손충당금 10,000원 없애주면서 매출채권 실제로 못 받은 거 10,000원 써먹어 보자라는 거. 돈은 못 받았지만 우리 미리 아파한 거 써먹으면 이때 당시에는 크게 슬퍼하지 말자. 왜? 얘 써먹으면 되니까. 자, 두 번째 케이스. 대손충당금이 부족해요. 내가 미리 압한 금액은 10,000원밖에 안 되는데 실제 못 받은 금액은 12,000원이야. 이제 못 받을 것 같은 예상해서 조금씩 조금씩 압했던 금액이 10,000원인데 실제로 못 받은 돈은 이거보다 커. 12,000원이 되는 거야. 그러면 2,000원만큼은 부족하죠. 그럼 2,000원만큼 부족한 건 지금 추가로 슬퍼하자라는 거예요. 즉 대손충당금 10,000원만큼은 지금 써먹고 실제 못 받은 금액은 12,000원이다. 매출채권 없애줘야겠지. 얘 자산의 감소로 대변해 왔고, 12,000원 못 받았는데 이 중에 10,000원은 우리 미리 아파한 거 써먹고, 그래 모자른 거 2,000원만큼은 지금 좀 슬퍼하자 해서 대손상각비라는 비용의 증가로 차변 온다라는 거예요. 즉 대손충당금 얘는 뭐예요? 자산 개념이에요. 그래서 자산의 감소로 차변해 왔고 자산의 증가죠. 그러니까 자산의 차감 계정, 차감의 차감이면 기분 좋겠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그러니 얘는 자산이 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얘는 자산 항목이고 대손상각비는 비용의 증가로 왔다. 부족한 경우에, 우리 아파했던 금액 부족한 경우엔 추가로 비용 잡자. 반대로 대손충당금 환입이란 뭐냐? 우리가 못 받을 줄 알고 대손충당금을 설정을 해놨는데 신기하게 받았네, 돈을. 그럼 아파했던 거 다 취소하자. 이 개념이에요. 아, 우리 미리 아파해서, 즉 비용으로 인식했었는데 못 받을 것 같아서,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돈 다 줬네, 상대방이. 그러면 그거 아파했던 거 다시 좋아하자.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면 좋아하면 우리 수익의 증가로 처리를 해야겠죠. 해서 보시면 대손충당금 중 받았다 그 금액만큼 취소하고 영업의 수익으로 인식하는 회계 처리한다. 영업의 수익이라는 거 수익의 증가로 처리하자. 우리 책 22페이지 동그라미 3번에 나와 있어요. 대손충당금 환입. 대손충당금의 전기말 현재 금액이 새롭게 설정되는 당기말 금액보다 적을 경우, 즉 미리 아파했던 것보다 더 많이 받은 거야. 그러니 그 금액만큼 영업의 수익으로 회계 처리한다라는 거 밑줄 치시고, 대손충당금 일부 취소하고 영업의 수익으로 인식한다라는 거 밑줄 치시고, 우리 예제 문제 5번 같이 보실게요. 22페이지 예제 문제 숫자로 보시면 아마 더 쉽게 따라오실 거예요. 자, 양가로 1번 책 22페이지 X1년 12월 31일 외상 매출금 잔액, 우리가 받을 돈 잔액이 1억 원 있었는데 1억에 대해 1%의 대손충당금을 설정하였다. 밑줄. 현재 대손충당금 잔액은 없다고 가정한다. 즉 미리 아파했던 금액, 저장했던 금액, 우리 통장에 대손상각비라는 통장에 잔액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되게 하라. 1억에 몇 프로? 그래요. 1%만큼 되게 하라. 얼마? 100만 원인가요?
네, 100만 원만큼 되게 하라. 그런데 현재 잔액 0이니 0에서 100만 원 되게 하려면 100만 원 다 설정하면 되겠죠. 자, 차변에 비용으로 인식해준다. 그 이름 대손상각비, 비용의 증가, 기분 나쁘니까 얘는 변태적이라 차변. 대손상각비 금액 100만 원. 그러면서 대변에 얘 쌓아두는 계정 과목, 통장처럼 우리 쌓아두는 계정 과목 뭐? 그쵸, 대손충당금. 대손충당금 100만 원. 그래서 시험에는 기말에 설정해야 할 대손상각비 금액 구해라 라는 문제가 자주 나와요. 해서 기초잔액 주고 기초에 만약에 30만 원 있었다라고 하면 기말에 설정할 금액은 70만 원이겠죠. 그래서 어찌됐건 100만 원 되게 하라. 기초잔액에서 100만 원 되게 하라. 0이었으니 100만 원 설정했다. 양가로 2번. X2년 3월 3일 주적자의 파산으로 전기의 외상 매출금 중 40만 원을 대손 처리하였다. 그러나 우리 이거 못 받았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 없다. 왜? 우리 미리 100만 원만큼 아파했으니까 얘 써먹자. 되셨죠? 그러면 대손충당금 없애줘야겠지. 대손충당금 중 얼마? 40만 원만큼은 미리 아파했으니까 그거 써먹자. 슬픈 일이긴 하지만 요걸로 너무 슬퍼하지 말자. 그러면서 외상 매출금 자산의 감소 이뤄지겠지. 외상 매출금 40만 원, 얘 자산의 감소로 대변에 왔다라는 거. 대손 상각비가 아니라 대손 충당금 써먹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왜? 우리 미리 아파했던 거 있으니까. 대손 충당금 잔액 있으니까. 그럼 여기까지 대손 충당금 잔액은 60만 원이 되겠지. 자, 양가로 3번. X2년 4월 13일 주 우울의 파산으로, 파산에서 우울하는, 네, 그렇다. 전기의 외상 매출금 중 80만 원을 대손 처리하였다. 자, 이 상황 보시면 이거 느껴야 돼. 아, 우리 아파했던 거 잔액 60만 원밖에 안 남았는데 더 많은 금액 80만 원이 파산됐네, 못 받았네. 그러면 그 차이나는 금액 추가로 좀 더 아파해야겠구나라는 감정이 오셔야 돼요. 자, 저는 감성회계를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자, 우리 미리 아파했던 금액 60만 원은 그래도 써먹을 수 있죠. 그러니 대손충당금 60만 원 써먹고, 여기서 예, 60만 원 써먹고, 추가적으로 그 전에 외상 매출금 80만원 못 받으니까 얘 없애줘야겠지. 외상 매출금 못 받은 돈 80만원. 에이, 못 받았다. 그래서 외상 매출금 받을 돈 없애주면서 얘 자산의 감소로. 그럼 대차차익 20만원은 아파했던 것보다 더 추가로 아픈 금액. 그렇죠. 대손상각비 비용의 증가로 20만원 차변 비용의 증가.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 대손충당금의 잔액은 얼마? 0이 되겠죠. 다 써먹었으니까 60만원. 자, 양가로 4번. X2년 6월 25일 날 주식회사 회복의 파산으로 대손이 확정된 외상 매출금 10만원이 보통 예금으로 회수가 되었다. 대손으로 우리 못 받았다고 이제 확정을 해서 다 아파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돈 주네. 그럼 이만큼 기분 좋겠죠. 기분 좋은 금액. 우선 보통 예금으로 들어왔으니 보통 예금 자산의 증가 차변, 자산의 증가로 10만원만큼 차변 하면서 대변에 기분 좋은 거 나타내야겠지. 이게 바로 대손충당금의 환입이에요. 그래서 계정 과목은 대손충당금 다시 쌓아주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써먹었던 거 다시 살려주자. 우리 통장에서 10만원 꺼내 썼는데 다시 돌려받았네. 그럼 다시 통장에 넣어줘야지, 대손충당금으로. 이게 대손충당금의 환입이라는 거. 양가로 5번 X2년 12월 31일 외상 매출금 잔액 1억 5천에 대해서 1%의 대손충당금을 설정하였다. 그러면 X2년 말에 우리가 해야 할 회계 처리는 무엇일까? 자, 다시 되게 하라. 1억 5천에 1%면 1% 되게 하라. 얼마? 150만원. 그런데 우리 지금 잔액 얼마 있어요? 잔액 얼마? 그쵸. 우리 10만원 생겼잖아, 다시. 주식회사 회복이 회복돼가지고 10만원 대손충당금 환입돼서 생겼잖아. 그럼 우리 얼마 되게 해야 돼? 그렇죠. 150만원 되게 해야 되니까 얼마 설정하면 돼요? 그렇죠. 140만원만 설정하면 되겠죠. 1억 5천에 1% 150만원 되게 하라 했는데 기존의 잔액 10만원 우리 남아있으니까 아, 추가로 140만원만 설정하면 되겠구나. 자, 이름 차변에 아파하는 금액 대손상각비 얼마? 140만 원. 그러면서 대변에 이름 뭐? 통장 이름 뭐? 그쵸? 대손 충당금 대충 140만 원 해서 문제가 정말 쉽게 나오는 경우는 이런 경우예요. X 2년 말 대손 충당금의 잔액은 얼마인가 해서 자료를 눈 아프게 엄청 많이 주는 거야. 그렇게 하고 X 2년 말 대손 충당금의 잔액은 얼마인가? 그럼 얼마? 150이겠죠. 150만 원 되게 할 거니까 우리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쉽게 나오면 이거는 1초 문제예요. 아는 사람은 시간 줄이면서 맞추는 문제고, 모르는 사람은 위에 다른 자료들 때문에 혼란이 와서 버리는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뒤에서 우리 연습 문제 같이 풀어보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대손충당금은, 대손상각비, 대손충당금은 매우 중요하고 거의 출제가 될 확률이 큰 부분이에요. 그러니 회계처리 예제문제 5번으로 보여드린 거는 다 나왔다고 보면 돼요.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을 하나하나 보여드린 거니까 예제문제 5번으로 같이 따라오시면 복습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미수수익부터 같이 볼 거고 다음 시간에 연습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드릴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